Know it uh, very um, unconscious.
Yeah, I, I mean, you don't have to be clever. I mean, two-year-olds can figure out these things, you know, <laughs> how to get their way and manipulate a little bit.
Yeah.
And yeah, what I do with my son, if he's on the computer or doing something like that, I put a timer on for him.
Mm-hmm. Oh, timer. Wow.
So you have twenty minutes. If you, if you don't want to stop it, I don't want to stop it, you stop before your twenty minutes is up. And then she'll be stopping in the middle.
Mm, good. That's a very good idea. So, yeah, I have a clock, so maybe <laughs> mm, I will try that.
Yeah, so you think about what you want to do this weekend, communicate it, um, and then stick with the plan.
Mm-hmm.
Just give him some time to be on the game,
Mm. Yeah,
but not the whole day.
the problem is on me too, so uh, I have to fix it together. I need to fix it.
Okay, so be calm, find your voice, communicate.
Mm-hmm.
I will call you on Monday.
Okay, be healthy and be careful for coronavirus.
I will you.
Okay, thank you.
Okay, bye.
Bye bye. 야, 더럽게 안 나온다.
자기가 나한테 그렇게 느끼고 있었구나.
뭐라 그랬는데.
응, 음, 뭐 내가 변했고 내 데- 데이트도 안 해주고,
응.
음, 영특하지도 않고.
아니, 영특하다고 헤스크리브라 그랬는데?
아 그래. Not clever라고 들었는데.
왜냐면은 그 얘기였거든. 그래, 내, 걔가 그래서 말을 하면 일을 해? 그래서 내가 아니, 아니야. 그랬더니. 그럼 나, 나중에라도 일을 해? 아니면은 그 일을 안 하면 결국은 네가 빡쳐서 네가 할 거라는 걸 알고 그게 안 하는 거야? 라고 말하길래.
응,
아, 걔가 그렇게 못돼, 클리버라는 게 영특함도 있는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 못, 영악하다는 표현을 쓰고 싶거든.
응,
그렇게 영악하진 않아.
음.
그래서 안 하는 건 아닐 거야. 내가 할, 내가 할 거라고 생각해서 안 하는 건 아닐 거야. 라고 말했어.
근데 자기 지금 또 뭐 하나 어긴 거 알지?
뭐,
들어오자마자 내가 일 다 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다시 상황을 원상태로 돌려놨지.
뭐,
어, 이 사람한테 안 좋은 얘기만 지금 다 했잖아. 그지? 지금 화해된 이 상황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일도 모르잖아.
제삼자한테 남편의 이미지를 그렇게 심어주는 게 대체 뭐가 좋지? 우리가 화해한 거는 대체 무슨 소용인 거지? 이렇게 얘기가 될 거면? 자기는 있잖아, 흉 보는 걸 되게 잘해. 다른 사람한테 칭찬은 못해. 흉을 되게 잘 봐.
자기에 대해서?
어, 그게 농담 삼아, 그리고 공공의 적을 만들어서 그 사람과 친해지기 위함인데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야. 지금 우리가 화해를 하지 않고 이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았으면 내가 이해가 돼. 근데 이미 화해를 하고 앞으로 이렇게 하자라고 얘기한 상황에서 자기 지금 결국에 하는 건 뭐야? 우리를 만나보지도 않은 제삼자한테 안 좋은 얘기만 했잖아. 반대로 나는 안 그래, 자기에 대해서. 난 회사 사람들한테 자기 욕을 안 해. 왜 이렇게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뭐가, 뭐가 상반된 모습이야.
아니, 지금 엄청 잘못한 거야, 자기. 우리 방금 전에 나갔다 오면서 집안일에 대해서 자기 하도 화를 내가지고 내가 화가 나가지고 잠깐 싸웠지만 결국에는 자기 돌아오는 길 내가 어? 기다려주고 어? 우산 같이 쓰고 왔지. 그러면서 결국엔 내가 풀었지. 어.
응.
그래가지고 화해를 했는데 지금 들어와가지고 전화영화 할 때 얘기한 건 뭐야? 화해가 안 됐다는 듯이 얘기했네? 아니, 그, 그 말을 할 줄 몰라서 안 한 게 아니잖아. 왜 텐션을 그렇게 가져가?
알았어, 미안해. 그 말이 맞아.
자기 진짜 사람 사귀는 법을 몰라, 보면.
그런 것 같아.
주변 소중한 사람을 떠나게 만들면서 새로운 사람을 사귀려고 그래. 그러면서 자기한테 그렇게 하는 건 엄청 예민하게 받아들인다? 남들 앞에서 자기 얘기하는 건 엄청 예민한 사람이 다른 사람 얘기는 엄청 쉽게 해.
자, 오늘은 이런 마스크가 감염 예방 효과가 있느냐는 건데 시중에서 파는 필터만 잘 붙이면 효과가 있는 걸로 자세한 내용은 유수환 기자가.
정전으로 만든 면 사이에 정전기 필터를 넣은 마스크입니다. 마스크 구하기가 어려워지자 서울 강동구 부녀회가 주민들에게 나눠주려고 직접 만든 겁니다. 정전기 필터는 온라인 등에서 살 수 있는데 마스크 하나당 필터 비용은 일이백 원 정도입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마스크는 다시 빨아서 쓸 수도 있고 또 얼굴 체형에 맞춰서 제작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문제는 성능인데 실제로 실험해보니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마스크에 물방울 형태의 입자를 줄여 차단 효과를 분석했더니 실제 면 마스크는 백 개 입자 가운데 여든 개에서 아흔다섯 개까지는 차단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인정한 케이에스 팔십 마스크와 비슷한 수치입니다. 핵심은 필터입니다. 만약 면 마스크에 정전기 필터가 없다면 물방울 입자 백 개 가운데 스무 개 정도밖에 막아내지 못합니다. 예방 효과가 거의 사라지는 셈입니다.
미세먼지 입자 마스크를 이렇게 차고 다니는 꼭 정전기 필터가 있는 상태로 사용을 하셔야
다만 필터를 면 마스크 크기에 맞게 잘라 끼워야 제대로 효과가 나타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씨비에스 유수환입니다.